안녕하세요, 판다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오늘 제가 시작해볼게요. 자, 7살 이상이란데요. 그러면 판다는 짱이라고 할게요. 영어 문자래. 0. 판, 다, 는, 짱, 이, 라고. 라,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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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 시작합니다. 대출. 비밀번호. 이걸로 할게. 뭔데? 이걸로. 그러면 제가 이거 좀 해놨거든요. 아, 뭐야. 야, 가방! 내 가방은. 아, 내가 새로운 거야? 랄랄랄. 왜 나 가방 살라고 했는데 왜 나가? 아. 뭐야, 할라 그랬는데. 아, 짠짠짠. 아, 몸매, 이거. 빨리. 몸매가 이상한데. 난 딱, 아, 뭐야. 뭐, 짭짭이. 먹고 싶어. 내놔. 아니, 친구 할 생각 없어. 나한테 물어볼게. 아줌마, 상중집. 나 이목 입막대기를 사고, 그 다음에 갑옷 기타. 갑옷 기타, 기타, 기타. 난 주황색 가방? 이런 거. 난 그러면, 나는 이거 사고 싶은데 안 되나? 뭐지? 어딨지? 기타. 뭐야? 어떤 가방?
이게 다 가방들인데 난 판다 가방을 사고 싶어. 판다 가방 없냐? 있던지? 아, 뭐야, 왜 없어, 판다 가방. 보기 안 돼. 자, 그러면 구매. <gasps> 아, 대박. 아, 뭐야, 이거는. 뭐야. 아, 왜 가방이 없지? 아, 가방. 가방, 가방, 가방. 난 되지. 너 일로 와봐. 이렇게. 아니, 신발 쓴 거 없다니까. 아까 말했지. 응? 말했지 않냐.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내가 왜 좀비 여신? 난 좀비 여신? 내가 내 가방. 나는 이, 아니, 초록색 가방. 네. 가방. 그럼 A가 공격하는 건데 지금 싸우면 안 된대요. 여기서는. 밖에서는 싸워도 되는데. 어, 죽어. 야, 야, 야. 오, 사람 죽이면 안 돼, 얘들아. 뭐야? 무슨 소리야? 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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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. 일단 여기가 막 싸워도 되는데 투기장이래요. 일단 가죠. 오, 너무 크다. 그만, 그만, 그만.
나쁜 애들 조심하래요. 애들 나쁘군요. 저 거대한 칼은 뭐지? 나. 저거 나 때린다. 쟤 때린다. 쟤 때린다. 가자, 가자. 도망가, 도망가. 아, 도망가. 아파, 도망가. 오, 떨어진다, 떨어진다. 아니, 아니, 아니. 야, 오, 살았다, 살았다. 아, 떨어졌어. 야, 나 잡으려고 그래. 봐봐. 오잖아. 아, 진짜 나 때리려고 그러지. 저 칼 갖고. 야오. 왔어! 왔어! 누가 뛰어, 뛰어, 뛰어. 아, 뛰어, 뛰어. 뭐야? 야, 떨어져, 떨어져. 지금 걸어와. 왔어, 왔어. 왔어, 왔어. 뛰어, 뛰어, 뛰어. 왔어, 왔어. 따고. 야, 개 많아. 맞아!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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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. 어디, 어디, 어디. 이 바바리맨. 저 바바리맨이 나 죽였어. 이 코스에 말이지. 저는 저기가 마음에 안 들군요. 투기장이 마음에 안 들어. 어, 뭐야. 이거 바꿔, 야, 이거 바꿔 하는 게 좋아. 죽어, 죽어, 죽어. 랄랄랄라. 뭐야? 어! 깜짝 놀랐어. 따따따라따라. 야야야야야. 오, 칼. 칼 봐봐. 개 무서워. 안 오케이. 선생님 다 공부하고 있어요. 애들이 너무 늦게 와요. 이놈들! 괜찮아!
어, 야, 야, 야! 죽일라 그랬어, 나. 아! 엄마. 아, 그 왜 계속 나 죽는 거야, 사람처럼. 아씨, 야, 또 뭐. 어, 선생님인가? 아니구나. 딴딴딴딴. 너무 좋겠다. 아, 좋겠다, 너. 스케이트보드. 땡, 땡. 롤. 야, 미안해.
나 아무 죄도 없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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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왜 그래? 야, 왜 그래? 어, 나 때릴라 그러. 나 가만히 있을게. 야, 봐봐! 어, 나 때릴라 그러더라. 야! Oh my God. 야, 저 봐봐! 어리석은 녀석! 아, 아. 어리석은! 그럼 여기까지.